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은 테슬라가 독일의 기가 베를린 공장에 배치한 두 대의 새로운 드론 패스파인더와 오퍼튜니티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패스파인더와 오퍼튜니티는 나사의 화성 탐사선에서 이름을 따왔어요. 이 두 드론은 테슬라의 창의성과 기술적 열정을 반영하죠. 이 두 대의 드론은 고도로 자동화된 재고관리 및 물류 프로세스의 일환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드론들은 하루에 최대 만 이천 개의 팔레트를 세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기능은 다음과 같은 여러 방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째, 정확성 향상. 전통적인 방식에서는 사람이 직접 재고를 파악하고 세는데, 이는 오류가 발생하기 쉬운 과정입니다. 드론을 사용하면 이러한 오류를 크게 줄일 수 있으며 더 정확한 재고 데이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시간 및 노동 절감. 대규모 창고에서 수천 개의 팔레트를 수작업으로 세는 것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인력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작업입니다. 드론을 사용하면 이러한 작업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어 인력을 더 중요한 작업에 투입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실시간 데이터 제공. 드론은 창고 내의 재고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재고 수준의 변화를 즉각적으로 파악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넷째, 자동화된 물류 프로세스. 이 드론들은 테슬라의 더 큰 자동화 전략의 일부로 제조 및 물류 프로세스의 자동화를 통해 효율성을 극대화하려는 목표를 지원합니다. 이는 비용 절감과 생산성 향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창고 관리 최적화. 드론을 사용함으로써 창고 내의 물품 배치 및 관리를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공간 활용도를 높이고 물류 운영의 효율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와 같이 테슬라의 이 두 대의 드론은 단순한 재고 개수를 넘어서 공장의 전반적인 운영 효율성과 자동화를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래의 제조업과 물류 관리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을 제시하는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모델 쓰리 생산 시 제시한 외계인 드레드노트 개념은 테슬라의 제조 프로세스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이 용어는 처음에는 테슬라의 모델 쓰리 생산 과정에 대한 미래의 비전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외계인 드레드노트는 극도로 자동화되고 효율적인 제조 공장의 모습을 상징합니다. 일론 머스크의 이러한 비전은 처음에는 모델 쓰리 생산 과정에서 큰 어려움을 겪으면서 일부 조정과 수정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테슬라가 드론과 같은 자동화 기술을 점차 도입함으로써 외계인 드레드노트의 비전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제조업의 미래를 형성하고 자동차 생산 방식을 변화시킬 수 있는 혁신적인 접근 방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테슬라의 혁신적인 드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런 기술이 우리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되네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